충만하게 하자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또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은 평온할 때만 있는 게 아니지요. 항상 어려움도 많고 또 사람들 사이에 갈등이 있습니다. 이 갈등이 왜 생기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서 창조했을 때 우리 마음속에 로봇처럼 그런 마음을 주지 않고 사람 각자마다 자유의 의지를 주셨지요. 그래서 본인이 생각하고 본인이 결정하고 본인이 판단하게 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것들이 이해관계에 따라서 부딪히기도 하지요. 왜냐하면 사람마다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해관계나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에 서로 부딪히는 것을 우리가 갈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갈등에는 내적인 것과 외적인 것으로도 나누어집니다. 우리가 여러분들 오늘 점심에 무엇을 먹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어떤 것을 먹고 싶은 게 두 개가 있다면 그것도 갈등이지요. 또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교회에서나 어떤 것을 결정할 때에 마음속에 갈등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이 갈자는 여러분 칙갈이남 칙갈, 그 다음에 등자는 등나무 등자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여름철에 이렇게 등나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밑에서 의자, 벤치가 있고요. 그 위에 등나무 있는 그 등나무 등자고요. 갈자는 칙, 칡덩풀 있죠. 여기 제가 자주 가는 신산공원에 가도 그 칡나무가, 아, 칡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도랑가에요. 그런데 이 칡하고 등나무가 서로 얽혀 있다는 거죠. 우리가 사람들의 이해관계가 서로 얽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이해관계를 잘 해결을 해야 되지요. 그런데 이해관계 안에 깊숙이 들어가 보면은 넘치는 것과 부족한 게 있어요. 넘치는 것은 이 사람마다 공명심, 이기심, 우월감, 소유욕 이런 것 때문에 이것이 넘치면은 싸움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난다는 거죠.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뭐 교회에서라든지 직장에서라든지 집에서라든지 형제지간 부모지간에도 전부 이런 것들 때문에 이해관계, 가치관이 다르서 갈등이 생기고 다툼이 있고 뭐 싸움이 있지요. 그런데 여기에는 이것을 그러면 없, 없앨 수는 없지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 마음속에 있는 이런 쓴뿌리를 억제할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자세히 우리 마음에 보면은 부족한 결핍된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 하면은 순종과 희생과 헌신과 겸손, 이런 부분들이 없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약하다는 거죠. 넘침이 더 강하기 때문에 만약에 오십 퍼센트로 한다면은 넘침은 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가는데 이래 순종, 헌신, 희생, 겸손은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가면은 이것이 다툼이 일어난다는 거죠. 여러분, 두 개가 비슷비슷했을 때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잘 아는 말씀이지만은 내 마음을 지키라고 했어요. 마음. 우리의 마음이 정말로 넘치지 않고 결핍이 안 되고 이 두 개가 잘 조, 조정되고 잘 이게 조율될 될 때 우리는 갈등의 관계가 해소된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화가 날 때 잠깐 멈췄다가 화를 내라 그러죠. 왜냐하면 잠깐 할 때 이 넘침이 사그러든다는 겁니다. 오늘 예배에 나오신 분들은 정말로 이 마음을 잘 지켜서 어디에서나 크리스찬의 삶에 부족하지 않는 삶을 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자, 오늘 본문 빌립보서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 읽었어요. 지난주에 빌립보서 이십칠, 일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의 말씀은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라, 생활하라 라고 했죠. 그것을 바울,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히면서 네 개의 연속적으로 빌립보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교훈했지요. 권유했지요. 호소했지요. 그 네 개 중에 오늘 두 번째의 시간입니다. 자, 오늘 일 절과 사 절에 보면은 이 원어 헬라어에도 하나의 문장으로 되어 있고 한글 성경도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은 한 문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글도 명령형으로 되어 있고 원래 원어도 명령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빌립보서 이 장 일 절에 보면은 뭐로 시작합니까? 그러므로라고 시작해요. 이게 헬라어로는 운이라고 얘기하고 영어로는 therefore로 시작합니다. 이것은 그러므로라는 것은 앞에 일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과 서로 연결이 있다는 거지요. 여러분, 앞에서는 뭐라 그랬어요? 너희들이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해라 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 그것과 어떤 연결성을 가지고 오늘 본문을 이야기한다는 거지요. 그런데 오늘 일 절에 보면은 영어 성경 보면은 이 퍼센트 나와 있어요. 뭐 if라는 것은 조건절이죠. 뭐뭇이 있거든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나 원래 이 바울이 편지를 쓴 그 시대에 바울의 속마음은 있거든이 아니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요. 그것이 헬라어 에이라는 것을 네 단어를 썼어요. 여러분, 있거든이 아니라 있기 때문이라니. 너희들이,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죠. 정말로 내가 만약에 뭐 돈이 많다든가 아니면 복권에 당첨되면 어떻게 하겠다 이런 식이 아니라 너희가 됐다는 거예요. 너희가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빌립보 교인들에게 너희들이 가지고 있다. 그렇게 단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일 절부터 사 절에 보면은 사중적 강조를 합니다. 이걸 세 번 해요. 일 절에도 네 번 이야기하고 이 절에도 네 번 이야기하고 삼 절과 사 절에도 두 번씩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을 사중적 강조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또 사도 바울이 오늘 그 일 절부터 사 절 사이에 보면은 유일하게 신약 성경에서 요 부분에만 쓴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위로라고 오늘 번역한 파라미디온입니다. 이것은 딱 신약 성경에 한 번만 쓰였어요. 헬라어로요. 또 다른 쓰인 것은 이 절에 보면 뜻을 합하여라고 번역된 쉼푸시코스래. 이것은 뜻을 합하여 보다, 보다는 영적으로 너희들이 하나가 되라는 것이 오히려 더 합당하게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영적으로 너희들이 하나가 되라. 그 다음에요, 또 하나가 쓰인 긴데 삼 절에 보면 허영이라는 게 있습니다. 허영. 이것은 헬라어로 케노독시아입니다. 이것도 딱 한 번 쓰였어요. 신약 성경에. 그러면서 자만심, 망상 이런 것으로도 번역할 수 있어요. 그럼 허영이라는 것은 자기가 자만심이고 아니면 망상적인 그런 생각을 케노독시아입니다. 그리고 오늘 명령문의 마지막 사 절에 보면 어떤 성경 보면은 이것이 이 절에도 나와요. 번역을 다르게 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보는 개역 개정엔 사 절에 나옵니다. 충만케 하라. 충만케 하라. 이것이 일 절부터 사 절까지가 하나의 문장인데 이 충만케 하라가 본래의 본 동사입니다. 이것이 동사래요.
그러니까 지난번에 설교한 일 절, 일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에는 생활해라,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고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얘기했고, 오늘은 너희들이 충만해라, 충만해라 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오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는데 거기에는 이유와 어떻게 하느냐 하는 거예요. 내적인 방법과 외적인 방법으로 이렇게 나누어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 일 절이래요. if가 아니라 너희들이 있기 때문이라고 얘기했죠. 이것은 뭐냐면 너희들의 정체성을 가지라는 거죠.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정체성을 가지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빌립보 교인들, 너희들이 이러이러한 것들이 있으니까 정체성을 가지라. 아이덴티티를 바이를 확실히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첫 번째로 뭐냐면 너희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권면해라. 권면이라는 것은 파라클레시스입니다. 헬라어로요. 그런데 이것은 다르게 얘기하면 일 장 이십칠 절의 얘기를 권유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는 것을 지금 권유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의 복음에 생활해라. 그것을 이야기했어요. 권면, 그 너희들의 크리스찬이니까 그것을 이야기해 준다. 그 권면보다는 오히려 권유한다고 하는 것이 훨씬 더 알기 쉽지요. 두 번째는 사랑의 위로입니다. 사랑의 위로는 이 사도 바울이 위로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친절하게 언어로 잘 이렇게 사용되는 언어가 있죠. 우리가 장례식에 가서 그 상주분들을 위로해주고 이럴 때 그런 마음으로 하라는 거지요. 그리고 세 번째는 성령의 교제입니다. 교제는 교회에서도 잘 쓰는 단어지요. 코이노니아라고요. 이것은 그냥 우리가 아는 그런 교제도 이야기하지만 성령의 교제이기 때문에 이것은 영적인 교제를 의미해요. 영적인 교제. 네 번째는 긍휼과 자비입니다. 애정과 동정이래. 그래서 여기 네 가지를 사도 바울이 이유를 드리면서 너희들이 가지고 있다 이런 것들이. 그런데 첫 번째하고 두 번째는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인간적인 측면에서 빌립보에게, 사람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삼 번과 사 번은 신적인 측면이에요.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다 주었다고 하는 거예요. 성령의 교제도 너희들에게 주었고 긍휼과 자비도 주었으니까 너희들이 정, identify, 정체성을 가지고 확실하게 크리스찬의 정신을 가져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이천 년 후에 우리에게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 우리도 정말로 어려울 때 하나님이 어디 있냐 이렇게 얘기할 때가 있죠. 그것은 왜냐하면 사랑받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 빌립보 교인들이 자기들이 내가 크리스찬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는 것을 잊었을 때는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도 그렇다는 거지요. 내가 고난과 환난과 어려움 속에 있을 때, 좌절했을 때, 야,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고 할 때, 그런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걸 인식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인식한 사람은 화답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항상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거죠. 그것에 우리가 화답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 사랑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했다는 거죠. 자식이 부모님 사랑 먼저인 게 아니라 부모님의 자식을 먼저 사랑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걸 사랑한다는 것을 우리가 잊어버리지 말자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한일서, 아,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에 보면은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켜 내 사랑 안에 거하라는 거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안다면은 하나님 그 계명을 지켜서 하나님 사랑 안에 머물러 있는다는 거지. 지금 빌립보 교인들이 분할됐어요. 왜냐하면 거기에 지도자인 사도 바울이 붙잡혀갖고 그 다음에 거기에 이단의 세력들이 들어와서 이상한 교리를 펼치고 그 빌립보 교회의 그 힘쓴 교회를 세운 루디아가 이방인 여자였어요. 그걸 거기에 빌립보에 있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이 사람은 저기 소아시아의 라오디게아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이랬을 때에 이 빌립보 교회가 분열돼 있다는 거죠. 여러분, 고린도전서에 보면은 고린도 교회가 바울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다 이렇게 뿔뿔이 나눠져 있어요. 합치를 이루지 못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사랑한다는 걸 잊어버릴 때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다른 것이 더 크게 보인다는 거죠. 그러면 너희들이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이 사랑하고 있는데 합쳐지고 하나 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하는 거예요. 내적인 방법이 이 절에서 이야기한다는 거죠. 그것은 같은 마음을 품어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을 같이하여, 마음을 같이 한다는 것은 같은 것을 생각한다는 거예요. 교회에서, 가정에서도 같은 것을 생각할 때는 하나로죠. 부인이 다른 생각, 아내가 다른 생각하면은 이것은 통일이 될 수가 없지요. 이 같은 것을 생각한다는 것은 그냥 감정적인 거 아니라 지적인 것만 아니라 의지도 전부 지정의를 얘기한다는 겁니다. 지정의가 하나가 돼. 두 번째는 같은 사랑을 가지고 있는데, 같은 사랑이라는 것은 the the same love가 아니라 정말 우리가 사랑의 대상을 누구를 생각하느냐. 우리 교회에서는 중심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모든 사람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할 때에 그것은 같은 사랑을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죠. 한 사람은 다른 것 생각하고 한 사람은 다른 것 생각하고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같은 사랑이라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을 사랑한다는 것을 이야기한다는 거죠. 그분만을 생각하는 것을 이야기한다는 거죠. 그리고 뜻을 합하였다는 것은 하나로 묶여져 있다는 거죠. 네 번째는 한 마음을 품었다는 것은 마음 일절을 다시 강조하는 겁니다. 마음을 다시 강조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도 한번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자는 거죠. 나는 정말로 어디에서도 다 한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하나가 된다는 것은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가 되어져 있느냐 하는 거죠. 교회에서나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사업체에서나 일터에서나 정말로 어디에서나 마음이 하나가 됐고 영적인 문제로 하나가 되어 있냐 하는 거죠. 교회가 영적으로 하나가 되어 있지 않으면 분파가 생기고 싸움이 생기지요. 영적으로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에 보면은 너희 가운데 분쟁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해라는 거예요. 합해라. 하나가 되라는 거지요. 우리가 하나가 될 때는 강력한 힘을 발휘하지만은 하나가 되지 못할 때는 다 분열되고 멸망의 길로 가게 되지요. 다 쓰러지고 말지요. 이게 내적으로 하나가 된다. 그럼 외적으로는 어떻게 하느냐 하는 겁니다. 외적인 방법은 삼 절과 사 절인 겸손한 마음이라는 거지요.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라. 이 다툼이라는 것은 경쟁심이고 허영이라는 것은 아까 망상 자만심이라 했죠. 공명심. 공명심을 하지 말라는 거죠. 여러분, 공명심이라는 것은 자세히 우리가 잘 쓰지 않는 단어죠. 내가 이걸 이래가지고 칭찬받아야지, 이걸 이래서 더 높아져야지. 이게 공명심이래요.
특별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경쟁심이 많지요. 옆집이 차 사면 내가 저 차보다 더 큰 차를 사야 되겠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한국이 경제가 발전된 것도 있어요. 아이가 여기, 우리 집 아이가 여기 보냈으니까 나는 저 집 아이보다 더 좋은 데 보내야지. 이런 것, 이런 경쟁심 때문에 어느 정도는 유익한 면도 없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넘치면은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 그것이 넘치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직 두 번째로 겸손한 마음으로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낫게 여긴데, 여기서 각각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알레루스입니다. 이것은 각각이 아니라 서로 서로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 절에 나오는 각각은 헤카스토스입니다. 이거는 each야, each. 그리고 앞에 나오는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낫게 여기고는 이것은 each other입니다. 영어로 얘기하면 each other. 서로 서로 남을 낫게 여기다. 자기보다 남을 더 존귀하게 여기지는. 이것도 영적인 측면을 강조하는 겁니다. 우리가 재능이나 실력 이것도 물론 그렇지만 그것보다가 더 영적으로 교회에서 사역자가 영적으로 뛰어난 것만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영적으로 서로서로 높여줘야 된다. 그리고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아서, 이건 각각은 서로, 이건 헤카스토스입니다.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아 주라는 거지요. 그 다음에 오늘날 우리에게 전하는 말씀은 뭐냐 하는 거죠. 빌립보 교인들에게 있은 편지 안에서 우리가 취해야 할 것은 서로 존중과 인정과 헌신이라는 거지. 존중해주고 인정해주고 그 다음에 헌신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삼 장 팔 절 상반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라고 얘기해요. 이것이 이 사람이 육적인 문제를 얘기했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죠. 영적인 문제로 접근해야 된다는 거죠. 그 당시에 이 사도 바울은 정말로 교육도 잘 받았고 우수한 집안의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영적으로 나는 작은 자다는 거죠. 우수한 사람이 영적으로 뛰어난 사람이 더 많다는 겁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십일 절에도 자기를 낮추는 자가 높아진다는 거지요. 여러분, 잔치에 갔을 때 예수님도 말씀하지요. 먼 발치에 앉아 있다가 이 위로 올라 그러죠. 자기가 높은 자리에 앉았다가 그보다 더 높은 사람이 와가지고 당신 저 밑으로 내려가서 앉으라고 하면 얼마나 부끄럽냐는 거죠. 창피하냐 그러는 거죠. 그래서 문간에 앉아 있다가 이렇게 높은 자리로 주인이 안내할 때까지 기다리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자기를 낮춘다는 것이 어렵지만은 그렇게 하는 것이 오히려 높여준다는, 우리를 높여주는 것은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높여주신다는 거지. 그분에게 합당한 자리로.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메시지는 뭘 이야기하느냐는 거죠. 왜냐하면 오늘 기쁨을 충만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육적인 공동체가 아니죠. 영적인 공동체지요. 영적인 공동체는 다양한 가운데에 존재한다는 거죠. 다양성 가운데. 여러분, 교회는 정말로 직업도 여러 가지고 나이도 여러 가지, 차가 많지요. 하는 일도 다 다르지요. 이런 영적인 공동체 안에서 다양성 가운데 중요한 게 있다는 거죠. 그것이 뭐냐? 우리말로 하기는 조금 여러 가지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걸 다 하나하나 할 수 없지만요. 헬라어로 하면은 이것이 다 포함되는 얘기예요. 호노노이아입니다. 호노노이아. 이것은 뭐냐면 화합과 일치를 얘기하는 거예요. 분쟁하지 않고 화합하고 일치하고 겸손과 헌신으로 섬기는 이 단어를 헬라어로 호모노이아라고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이 기쁨이 충만하기 위해서는, 기쁨이 있다는 것은 잘 이렇게 합하고 하나가 되고 헌신하고 봉사하는 것이, 이것이 기쁨이 충만한다 그러죠. 여러분, 정말로 봉사하는 사람들이 봉사를 받을 때보다 훨씬 더 봉사할 때 기쁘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분열되고 투쟁하는 것보다가 화합하고 일치하는 것이 훨씬 더 기쁘다고 이야기하지요. 충만하다고 이야기하지요. 그래서 시편의 백삼십삼 편 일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형제가 동거함이 아름답고 선하다고 그러죠. 형제라는 것은 육적인 형제도 될 수 있지만 집안에서요. 우리가 영적인 다 교회 나오는 분들은 형제지요. 이 사람들이 교회에서 하나로 이루어지고 연합했을 때 그것이 선하고 아름답다는 것.
영적으로 하나가 될 때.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는 거죠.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게 이 말씀을 적용할 것인가 하는 거죠. 기쁨을 충만하게 할 수 있는가 하는 거죠. 그것은 사자성어로 얘기하면 첫 번째는 일심동체입니다. 또 이걸 다른 말하면 일심분란입니다. 하나의 마음이 되고 하나의 몸이 되고, 그지 않으면 하나의 마음이 되고 분란, 싸움을 일으키지 않는다. 하나의 마음이 돼서 분란하지 않대. 그렇다면 모든 사람들이 다 몰모트가 되냐? 그게 아니라는 거지. 각자가 개성이 있고 각자가 다양성을 유지하지만은 그 다양성 속에 공통적인 분모를 찾아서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는 인간은 자유의지를 줬기 때문에 결코 몰모트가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중심으로 해서 영적으로 하나가 되어야 된다. 두 번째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겸양지덕이지요. 겸손하고 사양할 줄 알고 이런 덕이지요. 옛날에는 이런 덕이 눈에 볼 수 있지만 요즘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이 덕이 많이 희석된 것 같습니다. 너무나 안타깝지요. 겸양지덕을, 겸손함을 길러야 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상호부조입니다. 상부상조란 말씀은 많이 들어봤죠. 상호부조. 서로서로, 서로의 서로 도와자는 거죠. 도와주자는 거죠. 부족한 거는 얻고 넘치는 것은 나눠주자는 거죠. 이럴 때에 우리의 삶이 기쁨이 충만하게 된다는 거지요. 여러분, 사도행전 십삼 장 오십이 절에 보면 제자들이 기쁨과 성령으로 충만했다는 거죠. 이렇게 할 때 우리의 삶도 정말 이렇게 할 때에 우리의 삶이 기쁨이 되고 충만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 중심에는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서 얘기하는 예수를 바라볼 때 이루어진다는 거죠. 우리가 예수를 교회에서 빼면은 친목계가 돼버린다는 거죠. 가장 중심은 교회에서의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을 바라보자는 겁니다. 그럴 때에 이런 것들이 이루어진다는 거지요. 여러분, 가치를 중심으로 모여야 된다는 거죠. 그 가치의 중심은 그리스도 그분이라는 겁니다. 그럴 때에 기쁨이 넘치고 충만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예배에 나오신 모든 분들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을 바라보면서 늘 삶에서 기쁨을 충만케 하는 삶이 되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